서림님, 이번 아바타에 엘라어 써져 있는데 해석해주세요. 엘라어라고 하시는데 엘라어가 아닐 확률이 구백구십구 퍼센트입니다. 장담합니다. 어? 엘라어인데? 영 점 일 퍼센트의 확률을 뚫고 진짜 엘라어가 써져 있는데요? 행운인가 보다. 행운의 네이클로버 같은 느낌이네. 행운이네요. 행운의 네이클로버가 이번 엘라어로 써져 있네요. 아바타에 엘라어를 쓰는 경우는 잘 없었는데 엘라어 제보를 항상 받았을 때 보면은 서림님 서림님 위쳐 검에 엘라어 써져 있어요. 해석 좀 해주세요. 이건 엘라어가 아니거든요. 최초의 아바타 엘라어인데? 아무튼 뭐 엘라어는 행운, 엘라어는 신들의 언어인데 본격적으로 쓰는 거 보면 조만간 신들과 만나겠구나. 난 진짜 이랬으면 좋겠어. 신들이 막 대사 막 말하는데 밑에 자막에 엘라어로만 써져 있는 거야.
지금 내게 우리가 남겨둔 의지의 일부가 닿았도다.
퀘스트 스크립트 창에 엘라어만 싹 다 적혀있는 거야. 한글 자막이 아니라 엘라어 자막인 거지. 아브렐슈드는 이번에도 절대 죽지는 않을 것 같은 게, 이때까지만 해도 아브렐슈드의 의상을 보시면 기존과 똑같죠. 하지만 의상 교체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단서 중에 하나인데요. 이때까지 아브렐슈드는 동공이 없는 상태로 정확하게 디자인이 돼 있었어요. 이번에 이제 카제로스 레이드 트레일러에서 나오는 아브렐슈드를 보면 아브렐슈드 동공인 디자인이 점차 생겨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눈, 눈이 있죠? 동공이 있고 이게 눈이 동공이 바라보는 방향으로 돌아가 있는 것도 디자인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서도 정면을 응시하고 있는 동공이 보입니다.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뭐냐면 아브렐슈드가 지금과 예전이 다른 형태가 뭐가 있죠? 뿔 왕관을 벗었어요. 뿔 왕관을 벗고 아브렐슈드는 예언을 이제 더 이상 안 보는, 어떤 무언가를 안 보니까 점차 점차 원래 상태로 돌아가는 거야. 곧 있으면 아브렐슈드의 동공이 완전하게 돌아온 상태를 우리가 보게 되겠죠. 현실을 보는 거예요. 악몽이랑 예언만 보다가 아브렐슈드는 진짜 현실이 뭔지, 운명이라는 건 어떻게 만들어지는 건지 직접 마주하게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아브렐슈드의 정체는 무엇냐? 새로 디자인한 어떤 일러스트를 봐도 아브렐슈드의 귀를 절대 안 보여줘. 살짝 끝에는 항상 가려요. 귀로 정체를 유추할 수가 있기 때문이겠죠. 이게 뾰족하면 실린이라고 할 수 있고 안 뾰족하면 할 종족이라고 할 수 있고 뭐 다양하게 추측이 가능한 어떤 종족적 특성이기 때문에 이걸 항상 가리는 것 같아요. 뭔가 좀 실린이랑 접점이 없는 인물도 아니니까. 지금 진짜 자세히 살짝 보시면 아브렐슈드 동공이 어떤 식으로 디자인되어 있는지 보여요. 너무 눈이 또랑또랑하고 맑고 이뻐요. 진짜 디자인 각 잡고 했어 이번에. 뭔가 복장도 어떻게 보면 기존보다는 좀 더 뭔가 다르다, 그죠?
아브스만 왜 작아진 걸까요?
약간 좀 그 압박되는 옷을 입고 있잖아요. 넓게 퍼진 옷과 옷의 재질에 따라 바뀝니다. 진짜 제가 이런 것까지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지? 봐봐요, 봐봐봐. 정확히 설명드릴게요. 이게 크게 중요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죠? 우리 옛날에 슬레이어 뭐 어땠습니까? 아바타 하나 입었다고 뭐 이제 변해가지고 난리가 났잖아요. 자, 지금 보면은 아브렐슈드의 그 차이가 느껴지는 이유는 여기 장식품의 유무 때문입니다. 이 앞에 장식품이 이렇게 뾰족하게 튀어나와 있잖아요. 근데 이제 이거 보면 이 중간에 중, 장식이 없어. 앞에 이제 뾰족하게 나와 있는 장식이 없기 때문에 이게 이제 평평하게 <laughs> 이게 아니, 아, 알겠죠? 변화 없습니다. 중요한 얘기긴 해요. 스토리 학회는 다양한 모든 요소들을 다 존중합니다. 자, 지금 제가 이제 그 추억의 아크라시아 들어온 이유는 이제 그 아브레슈드에 대한 떡밥을 조금 여러분들과 함께 탐구하기 위해서인데,
발버둥 쳐라, 인과의 노예여.
아니 아브레슈드 눈동자가 있어! 동공이 <laughs> 너무 이쁜데 티니핑인데? 아브핑인데 아브핑? 눈이 너무 착해. 아브레슈드 착한 애인가봐요. 아 잠깐만, 내가 예전에 저장해둔 컷신을 한번 볼게요. 이때 봐봐, 무슨 귀신 같잖아. 봐봐, 이거랑 이거에, <laughs> 아니 이거 차이 너무 심하잖아요. <laughs> 아니 야, 여기 전반적인 맵도 건드렸네.
비도 바로 서리라.
여러분들이 레이드 try 할 때 이거 처음 봤다고 생각해봐요. 진짜 그냥 웅장합니다. 그냥 지구, 지구가 아니라 아크라시아.
시련의 구...
제가 이런 것까지 제가 계속 막 그 태클 걸고 넘어 막 그 괜히 넘겨짚고 죄송합니다. 근데 지구는 조금 어 좀 그렇죠. 저기 보이는 건 아크라시아. 이거의 차이는 뭐냐면 이거 지금 그림자 져가지고 동공이 눈에 보이는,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아브레슈드 눈에 동공 디자인을 분명히 넣어놓은, 넣어놓은 거예요. 여기 트레일러도 보면 눈에 동공이 보이잖아요. 점차 동공이 돌아오고 있는 거를 표현하다 보니까 빛 효과 때문에 실제로 보이는 거지. 근데 이번에 모델링 개편한 아브레슈드 장난 아닌데요? 포스? 뉴비들이 보고 도망치겠다 이거. 와, 전후가 진짜 넘사다. 차이 진짜 심하지 않아요? 같은 완전 똑같은 장면이에요. 똑같은 프레임. 와, 진짜 얼마나 갈아 넣은 걸까 아브레슈드에. 아무튼 뭐 아브레슈드에 관련된 저런 떡밥들은 어디에서나 계속 잔존해 있고요. 아브레슈드와 연관되어 있는 떡밥은 혼돈의 마녀입니다, 여러분. 혼돈의 마녀라는 인물이 아브레슈드에게 크게 영향을 줬다. 그리고 그 혼돈의 마녀의 예언을 계승한 존재가 아브레슈드다. 뭐 이런 정도만 이제 생각해 보시면은 아브레슈드 스토리 앞으로 나오는 거 정말 재밌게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아크의 운명을 걷는 자, 너의 운명까지도.
우와, 미쳤다 비주얼 개선.
예언된 오늘을 순간 기억하라. 다시금 도래할 자여. 곧 절망의 밤이 도래할 것이니 아크라시아 그때가 되면 목도하리라.